배우 추자현 측이 추자현의 현 상태를 전했다. 배우 추자현 측이 추자현의 현 상태를 전했다. 추자현의 소속사 BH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27일 OSEN에 추자현이 아직 조리원에 있다. 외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회복이 된 상태라며 조리원은 입출입이 비교적 자유로운 편이라 우효광과 외식도 하면서 건강 회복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고 전했다. 지난 26일 한 외식기업 측은 공식 인스타그램에 동상이몽 러블리 커플 샵 추자현 샵 우효광님이 다녀가셨어요라는 글과 함께 추자현 우효광 부부가 사인을 한 접시 사진을 올렸다. 추자현과 우효광은 이 접시에 6월 24일이라는 날짜와 자신의 이름을 남겼다. 이는 최근 의식불명설이 불거져 많은 이들의 걱정을 샀던 추자현의 근황을 알 수 있는 게시글이기에 많은 관심을 얻고 있다. 앞서 추자현은 지난 1일 아들을 출산했다. 하지만 4일 경련 증상을 보여 응급실로 이송됐다는 소식이 전해졌다. 이에 우효광은 SNS에 아내가 출산한 후 건강 상황이 안 좋아져 현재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며 회복 중에 있다. 정확한 원인은 검사를 해봐야 알 것 같다. 내가 아내 곁에 있을 것이니 여러분은 걱정을 덜어도 된다라고 전한 바 있다. 그리고 지난 10일 추자현이 의식불명설에 휩싸이자 소속사는 즉각 이를 부인하며 회복 단계임을 밝혔다. 12일에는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이날 오후 1시경 추자현이 건강한 모습으로 퇴원 수속을 밟았다고 알렸다.